자, 삼각형의 모양 결정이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내가 어떤 삼각형인지 알아볼래? 이 문제거든요. 이거 나중에 코사인 법칙으로 배워도 나오고 이렇게 지금 뭐다 사인 법칙도 나오는데 봐봐. 이게 어떤 삼각형인지 알려면 이게 거의 다 선분 가지고 이루어지죠. 이등변인지 아니면 직각삼각형인지 예각인지 둔각인지 다 그런 거는 선분 가지고 이루어지거든요. 있잖아. 직각은 피타고라스 쓰면 되고. 이거 다시 해볼까? 다시 보세요. A, B, C가 있으면 빗변을 C라고 해볼게요. 중3 때 배웠던 내용입니다. C의 제곱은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이다. 이건 무슨 삼각형?
직각.
그렇죠. 얘가 만약에 더 크면 무슨 삼각형?
둥.
둔각삼각형. 이래 되면 얘가 삼각형.
예각.
기억나? 그 다음에 또 잊지 말아야 될 게 직각 이등변도 있습니다. 알겠지? 이게 45도일 때 1대 1대 루트 2면 이건 뭐다?
직각.
직각 이등변 삼각형. 얘 갖다가 직각 삼각형이라고 쓰면 틀려요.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써도 틀려요. 반드시 이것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직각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어떤 각이 직각인지도 이야기하셔야 돼요. 정확하게. 알겠어? 자, 그래서 보통 선분 가지고 결정이 나기 때문에 얘네들 다 어떻게 하냐면 선분의 길이로 다 바꿔요. 뭐를 통해서? 사인 법칙을 통해서. 어떻게 할 수 있어? 사인 A는 뭔데?
여러분의
사인 A는 2R분의 A죠. 왜냐면 여기서 보면 사인 A분의 A가 2R이니까 요거 두 개 자리 바꾸고 뭐야? 사인 A라고 하는 거는 2R분의 A잖아. 맞지? 그래서 저 선분의 형태로 다 바꿔요. 이거 얘는 각이니까. 그럼 어떻게 된다? A는 2R분의 A 더하기 B는 모든 문제가 다 그렇습니다. 알겠지? 그렇기 때문에 어떤 복잡한 식이 나와도 그냥 바꾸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모양이 보입니다. 바꾸기 전에는 안 보이는데 이거 갖다가 전부 다 선분으로 바꾸고 보면 거의 다 보여요. 명확하게. 그러면 어떻게 돼? A제곱, B제곱, C제곱이죠. 그러면 뭐다? 직각삼각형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얘가 가장 긴 변이잖아. 그러면 보통 가장 긴 변이 마주보고 있는 변이 직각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C가 뭐다? 빗변인 직각삼각형 이렇게 하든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어? 네. 다 바꿔보시면 보입니다. 바꿔보세요.